앞서서 움직여라. 밴들 정찰대 규칙 제구십일 항이라고요. 밴들 정찰대 지침서에 나온 대로 숲은 들어올 때보다 나갈 때 더 깨끗하게. 복슬이랑 닮았네요. 내 애완동물인데 영혼을 먹는 바다 괴물이었어요. 아, 어쩔 수 없죠. 복슬이도 보내줘야 했으니까요. 우와, 어, 어떤 종류의 요, 요들인 겁니까? 아, 그냥 사납고 작은 친구였는데. 헉, 강아지다. 오구오구, 간식 먹을래? 밴들 정찰대 비스킷 줄까? 나쁜 강아지구나. 안 돼. 메크는 어때, 럼블? 멋대로 터지던 건 잘 고쳤어? 우와, 탈출 버튼이네. 새로운 기능이야, 럼블. 안녕, 룰루. 픽스랑 여기 놀러 나온 거야? 나도 껴도 될까? 이겼다! 재밌었어, 룰루. 잘하는데? 베이가 사악하게 구는 건 그만둬요. 하나도 안 멋있다고요. 한숨 자고 나면 사악함이 좀 가실 거예요, 베이가. 안녕, 백스. 축 처진 입꼬리를 올려보면 어때? 넌 완벽한 밴들 정찰대원이 될 수 있겠어, 백스. 우와, 정말 뽀삐님이신가요? 이렇게 가까이서 영웅을 본 적은 없는데. 영웅들도 휴식이 필요한 법이죠. 안 그래요, 뽀삐? 너도 요들이구나. 안녕. 밴들시티에서 다시 봐요. 저기 케넨, 내가 정찰대의 규율을 알려주면 혹시 나한테도 킨코우의 방식을 가르쳐줄 수 있어? 아따고! 정전기가 아직 남아있었나 보네. 거기 위쪽 날씨는 어때, 코르키? 가끔 땅에 내려올 때도 있어야지, 코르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일사단 최고사령관이자 삼중대 지휘 대대장 팔군부 참모총장님. 하늘에 다트를 쏴서 추모해드릴게요. 말썽에 휘말린 적 없다니까, 트리스타나. 적어도 아직은 말이야. 화내지 말아줘, 트리스타나. 개인적인 감정은 아니었어. 정찰대의 명예를 걸고. 해양요들 발견. 생선을 던진다고? 세부사항은 추후 보고하겠다. 정찰일지 업데이트. 정말 물고기를 던진다. 확인 완료.